음, 와우, 다 굳었다. 맛있겠다. 토핑도 올려주면, 음, 좋아. <laughs> 와, 정말 멋지다. 아, 한번 해볼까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발라주고, 다 했어요. 뭐야? 이 녀석이? 뭐야? 어, 뭐야? 하하, 진짜 웃기다. 어, 뭐야? 안 돼! 아, 진짜 웃기다. <laughs> 으, 짜증나. 조용히 안 해, 너. 다시 해. 와, 빵이라고요? 우와, 맛있겠다. 먹어보세요. 냠냠냠냠냠냠. 어, 뭐야? <gasps> 뭐야? 응? 먹어볼까? 음. 우와, 진짜 맛있다. 하하하하. 아니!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와, 진짜 맛있다. 더 먹고 싶어. 아. 으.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이거 다시 지우고, 다시 내가 레시피 그려줄게. 이렇게. 짠! 하하, 진짜 웃기다. 으, 짜증나. 다 이렇게 먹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때요? 아, 이렇게 해서, 어, 뭐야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살려주세요. <laughs> 아, 이거 정말 최고인데. 헤. 여기, 자, 아, 뭐야? 안 돼! <laughs> 아, 뜨거워! 어이, 어이. 우와, 잘했다. 맛있겠다. 다 드세요. 이럴 땐 미쳐버려. 어, 어, 이런. 이렇게 예쁘게 데코해주면 끝. 하하하하, 맛있겠다. 우와, 뭐지? 우와, 케이크다. 자, 드십시오. 뭐야? 우와, 맛있겠다. 어, 먹을게. 안 돼! 아, 음, 하하하. 야, 진짜 맛있어. 하하하하, 진짜 맛있어. 달콤하고. 으, 짜증나. 어허, 냠냠. 아, 와우. 이것도 뭐가지? 드십시오. 와우. 하하, 런지부터 요리사야. 어? 아, 감사합니다. 이런. 아유, 짜증나. 갈래. 나와. 내가 들어가야지. 아니면, 어, 뭐, 드실래요? 아.